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요엘 말씀을 나누게 된 김미열 목사입니다. 요엘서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에 우리 모두가 주의 이름을 진실로 부르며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아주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엘서 말씀을 우리가 나누려고 하면 사실 그 배경을 이해하고 알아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 요엘서 말씀을 보면 요엘서의 배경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학자들에 따라서 각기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하나는 요아스 시대를 배경으로 보는 분들이 있고, 하나는 느헤미야의 종교개혁 이후의 시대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구약 선지서를 연구하시는 대부분의 학자들이 바로 요아스 시대에 바로 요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 선지 예언 사역을 감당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게 되면 사실 이 요엘 말씀을 훨씬 더 정확하게 넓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깁니다. 요아스 시대는 알고 보면 굉장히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 종교적으로 불안전한 시대였습니다. 사실 요아스가 왕이 될 때는 어린 아이였죠. 이제 요아스는 아주 빠르게, 너무나 빠르게 여호와 중심 신앙에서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떠나서 다른 왜곡된 삶의 방식으로 나라를 통치하고 그리고 사회를 이루어갔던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런 때에 요아스는 그 연약함, 그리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고 지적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아들 스가랴까지도 그렇게 지적하고 권면해주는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성전뜰에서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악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때에 이 유다 땅에 큰 일이 하나 생겼는데 바로 메뚜기 재앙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남쪽 유다 땅 전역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이 유다의 이 메뚜기 재앙이 임하게 됐는데, 이로 인해서 사람들은 이제는 끝났다, 우리 유다도 완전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버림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또 일부에서는 이거 일상적으로 있는 자연재해다 하면서 그냥 가볍게 넘기면서 이 위기 상황이 지나가면 다시 정상화될 거다 하면서 생각하는 사람도 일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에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름을 가진 이 요엘을 이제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세우시고 보내셔서 예언의 말씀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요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엘을 통해서 남쪽 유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요엘서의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렇게 남쪽 유다 전역을 휩쓴 이 메뚜기 재앙은 심판이 아니고 징계다, 징계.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악을 행하기 때문에 내가 징계한 것이다 하면서 이 요엘은 하나님의 징계로서의 메뚜기 재앙을 설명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메뚜기 재앙은 징계임과 동시에 뭐냐? 바로 경고다. 뭐에 대한 경고냐? 장차 이보다 더 크고 무서운 재앙이 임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날의 심판이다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면서 크고 무서운 재앙으로서 여호와의 날의 이 심판을 예고해 주는, 경고해 주는 표시가 바로 이 메뚜기 재앙이다 하는 첫 번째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메뚜기 재앙은 한마디로 여호와의 징계이고, 그리고 예비된 이 범죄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준비해 놓고 계시는 여호와의 날 심판을 보여주는 예고고 경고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기 때문에 남쪽 유다가 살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의 선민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회개하는 것이다. 회개밖에는 길이 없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길은 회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하죠. 메뚜기 재앙은 징계다. 징계의 목적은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데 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 재앙을, 이 심판을 주님이 예비하셨고 이것에 대한 경고로서 메뚜기 재앙을 주셨다고 했는데, 이렇게 징계도 회개하기 위해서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더 크게 예비되고 있는 여호와의 날 심판을 예고하는 것, 예고, 경고도 곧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주시는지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엘서를 보게 되면 요엘서는 한마디로 부름의 은혜다, 부름의 은혜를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부름의 은혜는 두 가지죠. 그 은혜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주시는 은혜는 부름의 은혜인데, 첫 번째 부름의 은혜는 회개로의 부름의 은혜이고, 두 번째 부름의 은혜는 바로 구원의로 불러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셔가지고 어디로 나오게 합니까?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개도 은혜인 것입니다. 또 회개한 사람들에게 어디로 나가게 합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부름으로써 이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는 은혜를 주시면서 바로 구원의 은혜로 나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엘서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는 부름의 은혜이고, 부름의 은혜는 먼저 회개로 불러주시고 그 다음은 구원으로 불러주시는 은혜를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요엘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징계로 주시면서 동시에 더 큰 심판의 날을 향한 경고로 주신 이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 재앙인지를 1장에서 설명을 합니다. 먼저 그 무서운 재앙인지를 설명할 때 1장 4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팥중이가 먹고 남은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먹고 남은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먹고 남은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네 종류의 곤충이 이렇게 재앙을 일으켰다고 하는 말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메뚜기 곤충을 네 가지 명칭을 사용해서 설명함으로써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땅이 초토화됐다, 초토화될 정도로 무서운 그런 재앙이 바로 메뚜기 재앙이었다 하는 사실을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메뚜기 재앙은 이 근동아시아 지역에서는 일상적으로 자주 있는 재앙입니다. 자연재해입니다. 그래서 요엘 시대의 남쪽 유다 사람들도 이렇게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일상적으로 있는 자연재해 중에 하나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요엘은 이 요아스 시대에 내린 이 메뚜기 재앙은 이건 일상적 자연재해에 늘 있던 그런 메뚜기 재해가 아니다. 이 재앙은 남쪽 유다를 아주 초토화시킨 이건 대재앙이고 하나님이 징계를 주시고 다가올 큰 심판에 대한 예고요 경고로 주신 재앙이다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팥중이, 메뚜기, 그리고 느치, 황충, 이런 메뚜기를 네 명칭으로 설명함으로써 아주 강렬하고 아주 격한 이렇게 재앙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요엘이 이런 설명을 합니다. 이 메뚜기 재앙이 그만큼 무서운 재앙일 뿐만 아니라 이 유다의 전 지역을 그리고 전 계층을, 전 국민을 피폐화시키고 황폐화시킨 재앙이다 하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오늘 7절 말씀 보게 되면 포도나무가 멸하여지고 포도나무를 멸하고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강조하는 건 뭐냐면 바로 포도나무가 다 죽었다는 말입니다. 무화과나무 껍질을 다 벗겨 먹고 이 메뚜기가 포도나무의 껍질을 다 벗겨서 말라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포도 수확을 할 수 없게 됐다는 말입니다. 포도 수확을 할 수 없게 되었다. 포도 수확이 더 이상 나지 않게 되었다. 그러니 얼마나 심각한 지경이 됐겠느냐. 이 포도 무화과는 삶의 근본에 해당되는 식량 또는 일상의 음료에 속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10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곡식이 떨어졌다. 더 이상 밭에서 곡식을 내지 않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도 무화과나무도 그리고 이제는 곡식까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 수확이 없게 되었고 두 번째는 곡식도 다 떨어지게 됐다. 그러니 단순히 몇몇 농부들만 슬퍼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전 국민이 삶이 흔들리게 됐다는 말입니다. 근데 더 심각한 황폐와 피폐된 상태는 성전 이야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13절을 말씀해 보게 되면 성전에서 소제와 전제가 떨어졌다. 소제와 전제가 드려질 수 없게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곡식이 떨어지고 포도가 떨어지니까 포도와 곡식을 가지고 드리는 제사가 이 전제와 소제인데, 사실 전제와 소제는 상번제로 매일마다 드리는 제사에 드려지는 제사거든요. 근데 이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됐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성전 제사도 끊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피폐함을 의미하고 영적인 피폐함까지 이 메뚜기 재앙이 가져온 재앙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메뚜기 재앙이 단순히 이렇게 무서운 재앙으로 이스라엘 전 지역 그리고 남쪽 유다 사람들 전 백성들의 그러한 삶과 영적인 상태를 피폐화시킬 정도만 이렇게 무서운 재앙으로 남는 게 아니다는 거죠. 이것보다 더 무서운 여호와의 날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2장에서는 이 요엘이 이 무서운 메뚜기 재앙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 예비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날 재앙이다, 여호와의 날 심판이라는 거다. 바로 이것을 설명하면서 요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메뚜기 재앙이 예고하고 경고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은 이스라엘 땅을 아주 전체적으로 다 유린해버리고 흔들어버리는 최악의 재앙의 상태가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이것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메뚜기 떼 같은 이방 군대가 남쪽 유다를 초토화시킨다, 유린한다, 이렇게 말을 씁니다. 또 심지어는 2장 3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해요. 마치 빠르게 태워버리는 불같이 아주 신속하게 남쪽 유다 땅을 파괴시킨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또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러한 공격해 들어오는 속도가 너무 크고 무섭고 파괴적이어서 피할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1절에 보게 되면 이러한 여호와의 날 재앙이 크고 두렵기 때문에 피할 자가 없고 누가 그 재앙을 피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심히 크고 두렵도다. 누가 이것을 피할 소냐? 누가 이것을 피할 수 있으랴? 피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엘이 왜 이렇게 설명할까요? 요엘이 메뚜기 재앙이 무서움, 그리고 이것보다 더 크고 두렵고 그리고 떨리는 여호와의 날 심판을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요엘은 얘기하는 것이죠. 이러한 메뚜기 재앙, 이 재앙에서 어떻게 우리가 회복이 되고, 심지어는 메뚜기 재앙이 예고하고 있는 이러한 여호와의 날 심판을 어떻게 우리가 면할 수 있고 그 심판을 받지 않고 그 심판을 비켜갈 수 있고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요엘은 이렇게 얘기해요. 오직 회개하는 길밖에 없다. 회개하는 길. 그래서 요엘은 말하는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 메뚜기 재앙의 징계를 통해서 이렇게 회개하도록 돌아오게 하고, 지금 이제 바로 이 메뚜기 재앙의 예고 경고로서의 여호와의 날 심판을 통하여 이렇게 지금 회개하도록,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지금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하고 계신, 이거는 은혜다, 은혜. 부름의 은혜 중에 큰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회개로의 은혜다. 회개로 부르신 은혜다. 그러니 이 회개로의 부름의 은혜 앞에 응답을 해서 회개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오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요엘의 외침 앞에서 우리 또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끊임없이 주시는 징계로서 또는 책망으로서 주시는 그런 여러 삶의 정황을 살펴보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회개의 자리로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장차 최종적인 재림의 심판을 앞에 두고 또 예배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 역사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이 회개의 자리로 돌아가서 참된 회개의 자세를 가지고 때마다 시마다 회개하며 회개로 인해서 주시는 그 구원과 은혜를 누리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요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돌아오라, 이제라도 이제라도 돌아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엘 2장에서 오늘 이 요엘은 이렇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라도 돌아오면 주님께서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의 감격 속에 다시 들어가게 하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이 참된 회개의 자세를 견지해서 다시 참된 회개의 자세를 회복해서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주시는 회개로의 은혜, 회개로 불러주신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통해서 더 견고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될 참된 회개의 자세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참된 회개의 모습입니까? 주님은 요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회개의 자세를 견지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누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하는 사람, 회개로의 부름에 응답해서 회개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참된 회개자, 참된 회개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엘은 몇 가지를 강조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요엘서 1장 2절을 보게 되면 요엘이 처음부터 외치는 말이 뭐냐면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회개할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할 수 있다. 누가 회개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때로는 징계로 주시는 말씀, 교훈으로 주시는 말씀, 돌아오라고 주시는 말씀, 아니면 바르게 서라고 주시는 말씀, 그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는 사람만이 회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1장 2절에 들으라고 하는 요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들으라는 말 자체가 샤마라는 말인데, 샤마라는 말은 본래 그냥 단순히 듣는다는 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이 샤마라고 하는 말은 듣는다, 두 번째는 이해한다, 세 번째는 실천적으로 순종한다라고 하는 총체적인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참된 회개의 기회를 갖게 되고 자세를 갖게 되고, 그래서 다시 회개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 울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 얼마나 말씀에서 이탈했는지, 얼마나 말씀에서 떠났는지, 얼마나 하나님 여호와 중심 신앙에서 멀리 가 있는지를 알게 되면, 두 번째는 참된 회개의 자세는 바로 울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라고 했습니다. 여기 마음을 찢는다는 말은 카라레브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상한 심령으로, 한마디로 울으라는 말이에요. 상한 심령으로 울 때의 주님은 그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기도 하시고, 상한 심령으로 울 때에 하나님은 또 다른 용서와 또 다른 기회의 은혜를 주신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 죄에 대해서, 자기의 연약함에 대해서, 부끄러움에 대해서, 떠난 하나님을 떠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실망시킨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울 수 있는, 아주 슬퍼하고 애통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이제라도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슈브라는 말을 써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슈브 여호와. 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때 완전히 돌아와야 된다. 참된 회개의 자세는 돌아오는 데 있습니다. 결국은 듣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내 상태를 알 뿐만 아니라 또 울 뿐만 아니라 가슴을 치고 통회 자복할 뿐만 아니라 결국은 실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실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자리로 나가는 거예요. 그 자리로 설 때에 우리는 진정한 회개의 자리로 나간다. 또 진정한 회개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에 보게 되면은 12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절에서 이제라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해서 돌아오라. 돌아올 때는 12절에서 마음을 다해가지고 돌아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까? 이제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도 내 상태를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그 발견한 내 상태의 죄의 모습, 악한 불순종한 상태를 슬퍼하고, 이제 재앙의 대상이 되고 징계의 대상이 되고 심판의 대상이 됐구나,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슬퍼하고 애통해하며 이렇게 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주님이 좋아하는 자리로, 주님이 좋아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확실히 말씀의 자리로 주님 앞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오늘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만 알고 있지 말고 당신만 알고 죄인임을 발견하고 그리고 울고 탄식하고 통회 자복하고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은혜 받지 말고, 참된 회개의 자세는, 참된 회개하는 삶의 자세는 마지막으로는 자기가 이렇게 은혜롭고 주께로 돌아왔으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고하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1장 2절부터 2절 3절 이렇게 지나면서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아주 중요한 얘기랍니다. 요엘이 외쳐요. 늙은 사람들, 노인들에게 말해요. 너희는 들어라 한 다음에 너희는 너희만 듣고 있지 말고 너희 자녀들에게 고하고 자녀들은 또 자녀들에게 얘기하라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이렇게 돌아온 사람처럼 회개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처럼 그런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라는 거죠. 공동체는 나홀로 회개해서 나홀로 잘 되는 이런 데 초점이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는 공동체 전반에 이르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 은혜를 나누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두란노 성경교실 함께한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엘서를 주시는 부름의 은혜, 첫 번째 은혜, 회개로의 부름, 오늘 이 은혜를 나눴는데 이 은혜의 한 주간도 경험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